별거 기간이 길어지면 자동 이혼이 되나요? 별거 기간이 길어질수록 법원에서 이혼 판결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김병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혼소송 전 별거해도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혼소송 전에 별거를 한다고 꼭 불리하지는 않습니다. 별거를 하고 이혼소송을 진행하는 사건이 대부분이고, 한 집에서 생활하면서 소송하는 사건은 좀 드문 사건에 해당합니다. 폭행이나 부정행위 등 유책사유가 명백한 사건에서는 집을 나오면서 이혼소장을 접수해도 소송에서 불리한 사항은 없습니다. 배우자가 이혼에 동의하지 않는데 특별히 이혼 사유가 없음에도 배우자하고 협의 없이 이제 일방적으로 집에서 나와서 바로 이혼소장을 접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경우에는 이혼소송 과정에서 이혼 기각 판결이 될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바로 이제 별거하면서 이혼소장 접수하는 거는 소송에서 불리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집에서 이제 배우자하고 생활하고 있는데 본인만 집에서 나와서 이혼 소송을 진행하게 되면 소송 과정에서 아이들하고 이제 면접교섭을 진행하시게 되는데요. 아이들하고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양육권을 주장한다고 하면 법원에서는 지금 현재 아이들이 생활하고 있는 환경을 존중하기 때문에 양육권을 주장할 때는 이제 조금 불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양육권 다툼이 심한 사건에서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나와서 같이 생활할 수 없다면은 혼자 집에서 나오지 마시고 아이들을 집에서 양육하면서 이혼 소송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만일 가정폭력이 되게 심한 사건이고 내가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데 그 집에서 계속 같이 생활할 수가 없다, 친권 양육권도 주장하고 싶은데 아이들을 데리고 나올 상황도 아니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가정폭력이 있는 그 시점에 경찰에 신고하셔서 경찰관한테 형사처벌 의사를 확고하게 말씀하시고 임시조치로 접근금지 신청을 해가지고 배우자가 그 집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고 집에서 아이들하고 생활하면서 이혼소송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재산분할 관련해서는 재산분할 대상이 그 집 부동산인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 집의 전세금인 경우도 있습니다. 아파트 명의가 남편 명의라거나 아니면 전세금이 이제 남편 명의인데 남편이 이제 집에서 나가서 생활하고 있다면 재산분할 대상인 그 집에서는 계속 생활하면서 이혼소송을 진행하시는 것이 소송에는 더 유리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집에서 나온 사람은 그 집에 이제 부인하고 이제 아이들이 생활하고 있어가지고 그 집을 임의로 팔 수도 없고 전세금을 받을 수도 없기 때문에 소송을 조금 빨리 끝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그 집에서 나오실 필요는 없고 그 집에 생활하면서 이제 소송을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보통은 남편 쪽에서 이제 집에서 나가라고 명도소송을 민사로 제기하거나 하는데 거기에는 특별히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이혼소송에서 함께 정리가 되기 때문에 뭐 명도소송이 제기됐다고 아 내가 이 집에서 나가야 되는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부부 공동재산에서 이혼이 성립되기 전에는 누구나 그 집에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별거를 하시기 전에는 별거를 하면서 소송에서 나한테 불리한 사항이 있는지 변호사하고 이제 사전에 상담을 하고 소송을 진행하시는 것이 적절합니다. 이혼 소송에서는 일방적으로 별거를 했다고 이혼 판결이 안 나는 것은 아닌데요. 그 대신 뭐 이혼 소송에서 재산분할이라든지 친권 양육권에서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이제 변호사하고 상담을 하고 별거할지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적절합니다. 보통 양육권 다툼이 심한 사건에서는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친정에 가거나 아니면 아이들을 데리고 별도의 주거지를 얻어서 아이들과 함께 나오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사건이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아이들을 데리고 나오면 전학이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급하게 별거를 결정하지 마시고 사전에 변호사하고 이제 상담을 해가지고 좀 신중하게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정폭력이 심한 사건에서는 이제 그 집에 함께 살고 있으면 이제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어서 피신해야 하지만, 혼자 나와가지고 계속 이혼 소송을 하시는 건 아니고 나와 있는 상태에서 경찰에 고소를 해서 접근금지 신청을 한다거나 가정법원에 이제 피해자 보호명령 신청을 해가지고 본인이 그 집에서 아이들과 생활을 하고 상대방이 이제 집에서 나가도록 하고 이혼 소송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혼을 하지 않고 별거 기간이 뭐 이, 삼 년 아니면 길게는 십 년 이상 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별거 기간이 길면 길수록 법원에서는 혼인관계가 파탄이 됐고 당사자 간의 혼인 회복 노력이 없고 회복 가능성이 없다고 봐서 이혼 판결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혼을 하지 않고 이제 별거만 하고 있다가 나중에 이혼 소송을 제기한다고 하면 재산분할에 있어서는 이제 별거 시점을 기준으로 재산을 정리하게 되는데요. 별거 시점에 예금하고 대출금하고 그때 당시에 보유했던 아파트 등을 재산분할 대상으로 정리를 하고, 시가는 이제 변론 종결 시점에 시가로 계산을 해가지고 재산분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별거 이후에 취득한 부동산이나 예금에 대해서는 이제 재산분할 대상에서 제외하게 됩니다. 일방적으로 집에서 나와서 별거를 하고 배우자가 아이들 양육하고 있음에도 생활비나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 사건에서는 장기간 별거가 지속되면 그 이후에 이혼소송이 제기됐을 때 과거 양육비를 지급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재산분할 기여도에서 좀 낮게 판단받을 수 있습니다. 별거 기간이 길어지면 자동 이혼이 되나요? 얼굴 보고 이혼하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별거 기간이 길어지면 자동으로 이혼되는 건 아니고 별거 기간이 길어질수록 혼인관계가 이제 파탄됐다고 볼 가능성이 높아서 법원에서 이혼 판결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별거 기간이 길고 재산분할이나 위자료 다툴 게 없고 친권 양육권도 다툴 게 없는 사건에서는 당사자 얼굴 보지 않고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이혼 조정 신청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장기간 별거가 진행돼서 변호사를 선임해서 이혼소송을 진행했는데 그때서야 이제 상대방 쪽에서 원래 협의이혼 해주려고 그랬는데 왜 이혼소송을 하냐 아니면은 그때 이혼을 동의하지 않다가 변호사를 선임하니까 그때 나와서 이혼에 동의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별거 이후의 재산분할에 대해서는 별거 기간하고 소송 제기 시점하고 근접한 사건에서는 별거 시점이나 소송 제기 시점이나 이제 재산상의 차이가 크지 않아서 둘 중에 한 시점으로 재산을 정리하면 되는데요. 만약에 장기간 별거가 진행돼서 이혼소송이 제기된 사건에서는 예전에 별거했던 시점으로 재산을 다 정리하고 별거 이후의 재산에 대해서는 재산분할 대상에서 제외하게 됩니다. 그래서 별거 이후의 재산은 원칙적으로는 재산분할 대상이 아닌데요. 별거 시점에 취득한 어떤 부동산에 대해서는 재산분할 대상이 될 수 있고요. 그 부동산을 유지나 형성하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 예를 들어서 별거할 때 이제 분양계약을 체결했었다. 근데 별거 이후에 분양대금을 계속 납부했다고 하면 부동산이 재산분할 대상이 되고, 그리고 분양대금 납부대금이나 아니면 대출이자, 그리고 재산세, 취득세 등이 재산분할 대상에 다 포함이 돼가지고 재산분할을 하게 됩니다. 별거 시점에 보유한 아파트는 별거 시점 기준으로 시가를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소송이 진행되면 판결 선고 시점하고 근접한 이제 변론 종결 시점에 아파트 시가를 이제 확인해 가지고 재산분할 가액으로 산정하게 됩니다. 이혼소장은 우체국을 통해서 등기로 이제 상대방에게 송달을 하게 되는데요. 낮 시간에 이제 집에 상대방이 없으면 폐문무죄로 송달이 불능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은 야간 송달을 진행하거나 아니면 휴일 송달, 휴일 송달도 진행이 안 되면 뭐 집행관 송달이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차례 송달을 했는데도 상대방이 이제 송달을 받지 않거나 주거지가 불명이어 가지고 수취인 불명으로 송달이 안 되는 경우에는 법원에서 피고의 가족에게 실제 주거지를 알고 있는지 사실조회를 해가지고 만약에 피고의 주소지를 알 수 없다고 하면 공시송달로 진행이 됩니다. 공시송달은 이제 법원 게시판에 송달 절차가 진행된다고 게시하고 상대방에게 송달된 걸로 간주하고 재판 절차로 진행하게 됩니다. 보통은 이제 일 회 변론기일이나 이 회 변론기일에서 사건이 종결되고 이혼 판결이 선고되게 됩니다. 공시송달로 근데 이혼 판결이 선고되면 실제로 이제 상대방이 이혼 판결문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법에서 구제할 수 있는 절차가 추한항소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판결 있는 걸 알았을 때 다시 추한항소를 해가지고 다투는 경우는 일부 있습니다. 오늘은 이혼소송 전 별거를 해도 불리한 점이 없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